김하나 목사의 위임 목사 및 당회장 대표 지휘자부 존재 확인 소송 2심 선고가 당초 7월 21일에 있을 예정이었는데요. 9월로 연기됐습니다. 교단총회를 지켜보겠다는 듯 같은데요. 소송 당사자인 정태윤 집사를 만나봤습니다.
저는 그 1986년도에 명성교회 등록을 해가지고 91년도에 안수집사가 됐습니다.
음, 음,
86년 7월부터 성가대에 봉사하게 됐고 그 이후 PD수첩이 방영되는
음, 음.
2018년 10월 직전까지 성가대에서 봉사를 했거든요.
네, 네,
왜 제가 그 성가대 봉사를 말씀드리냐 하면은
예,
명성교회에서 김하나 목사가 대표자 지위 부존재 확인 소송을 각하시키기 위해 가지고 10년 동안 제가 그러니까 2009년부터 10년 동안 교회에 출석도 안 하고 헌금도 안 한 교인이 아니다.
네, 음, 음,
결국 명성교회 교인이 아니니까 자격이 없다.
음.
그래서 각하시켜 달라는 그 허위 증거 자료를 제출했더라고요.
네.
부목사들을 동원했어요.
부목사를.
예, 부목사를 동원해가지고 진술서를 쓰게 만들었더라고요.
아, 그 정태윤 집사는 우리 교회 교인이 아니다. 이런 식으로.
그러니까 이제 뭐 자기 그 교구장들이 그 구역장들이나 지인들한테 확인을 해본 결과 정태윤 집사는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것을 10년 동안 한 번도 본 적이 없다.
음, 음.
이런 진술서를 써가지고 제출을 했더라고요. <laughs> 그게
진짜 투명인간 취급했네.
아니 부목사들이 무슨 힘이 있어요?
<laughs>
사이비 이단 설교를 너무 많이 한다는 거예요.
아,
예, 그래서 만약에 이랬을 때 이 교인들은 이 내막을 모르니까 곧이곧대로 받아들인단 말이에요.
음, 음, 그렇지.
원로 목사가 예수와 똑같다.
음,
예수 안 믿어도 되고 저주해도 살아난다.
음,
그런데 우리가 범죄하는 가운데 제일 큰 게 뭐냐, 제일 비중이 높은 게 뭐냐, 그게 성령을 거스르는 것이다.
음, 음, 아,
그런데 성령을 거스르는 것이 뭐냐?
음,
그거는 교회가 시키는 대로 안 하는 것이 성령 거스르는 거다.
어허, 예.
이렇게 단정을 지었단 말이에요. <laughs> 결국 이러면은 뭐, 그렇죠.
교회 대빵은 또 본인이고. 그러니까 본인 말 안 들으면은 이거 성령을 거스르는 것이고.
네. 또 그분이 뭐 교회에서 성가대나 교회 학교나 여러 부서에서 봉사를 많이 하신 분인데, 예. 막상 그렇게 교회를 못 나가게 딱 되고 난 뒤에 그 많은 교인들이 누구 하나 전화 한 통 안 하는 거예요.
음.
그리고 딱 한 명이 문자가 왔더래요.
음.
위로하는 그런 문자가 왔는데 그 동료 피택 장로들도 아무도 연락 안 하는 거예요.
예.
음.
그게 이제 결국 그 김상헌 목사가 엄청나게 그 고도의 그 가스라이팅 기술자예요.
예.
음.
교인들을 얼마나 세뇌를 시켜놨는지.
예.
음.
1심에서 1월 26일 날 판결을 내렸는데요.
음. 음.
자격 없다.
음.
김하나 담임 목사 자격 없다. 이렇게 판결을 내렸고요.
아. 네.
또 이번에 7월 21일 날 2심 항소심 판결이 있을 예정이었는데, 예, 그게 그 연기가 됐습니다.
음. 예. 어제죠. 아, 예. 네.
1심 판결의 핵심은 교단에 살아있는 세습금지법을 어겼으니까 패소를 당한 거거든요.
음. 네.
그런데 지금 2심은 이 절차상의 문제가 있다.
음.
음.
그러니까 그 절차상의 그 증거를 제출하라.
음.
그게 이제 공동의회를 안 했거든요.
음.
음.
청빙에 관한 공동의회를 소집을 안 했는데 그 자료를 제출을 하라고 8월 26일까지 자료를 제출하라고 했는데,
공동의회를 거치든 안 거치든 세습 자체가 불법인데, 예, 이걸 거치면 불법이 합법이 됩니까?
음. 그렇지.
그렇죠.
음.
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.
음.
이거를 재판부가 왜 이렇게 굳이 다시 물었을까?
음. 음. 네.
그래서 일각에서는 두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.
야.
하나는 빼박으로 이제 명성교회 측이 더 이상 뭐 반발하지 못하게 빼박으로 하려고 확인 사살하려고 이런 김하나 목사의 위임 청빙 절차를 정상적으로 밟은 적이 있냐 없냐, 이거를 이제 최종 확인하려고 한다는 목적이 있고요.
그렇지. 음. 음. 음.
또 하나는 예,
총체적으로 이게 불법이었다라는 걸 입증하려고 재판부가 그 공동의회 열었는지 안 열었는지도 이제 물어보는 것이다.
그렇습니다. 예,
네.
예. 또 하나는 정반대 시각입니다.
아, 이거 저 명성교회 봐주려고 저러는 것이다.
예, 시간을 벌어줄 테니 니네 총회에서도 이제 불법인 게 철회되고 그 사이에 임시라도 청빙 절차를 밟는 게 어떻겠느냐, 이런 하나의 무언의 사인이 아니냐, 이렇게 또 보는 일각의 시각이 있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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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게 후자라면은 이 뭐 진짜 그 판사 그만둬야죠.
예, 예, 예,
그건 너무, 너무 나간 것 같아요.
네.
예.
<laughs>
제가 보기에는 전자가 좀 더
그러니까
예.
가까울 것 같습니다.
<laughs> 예,
예.
예, 판사가 뭐 그렇게까지 하겠습니까?
예, 예.
<laughs>